안녕하세요. 나는 산도심의 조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수요일날 또 이 조광 목사는 불법 범죄 악하고 싸우기 위해서, 불법 범죄 악하고 싸우기 위해서 연어도 이게 청와대에 이게 분수대에 와갖고 시위를 하는 거예요. 이게 불법 악하고 싸우기 위해서 청와대에 와서 시위를 하는 거라고요. 예, 그러므로 예, 참 이게 이 세상에 뭐 이게 불법 범죄 악한 자들의 세상입니까? 예? 불법 범죄 악한 자들의 세상이에요. 불법 범죄 악한 자들이 판치고 있어요. 참 이게 그러면은 이 정부나 이 검사나 이게 경찰이 이 범죄로부터 이게 바로 잡았고 해야 하는데 오히려 이 범죄자와 같이 경찰이 범죄를 하고 오히려 검사가 같이 범죄자와 범죄를 하고, 아 이게 어떻게 된 게 이게 나라 이게 뭐예요? 지금 어쩌간에 이 불법 범죄 악한 자들이 이게 세상에요 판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이게 왜 이렇게 세상이 왜 이렇게 됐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왜 이렇게 됐어요? 그 군포경찰서 안양지청 불법살인 강도 범죄의 집단인가? 집단이 아닌 국민인가? 헌법의 경찰과 검사인가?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확실하게 밝혀줘. 군포경찰서 김경진 서장 031-390-9212 예, 안양지청 허훈검사 031-470-4354 확실하게 밝혀주세요. 확실하게 밝혀주세요. 확실하게 밝혀줘. 오늘 여러분들에게 참 이게 조광호의 문제도 문제지만은 나라도 이게 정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왜 나라에도 막 이게 불법 범죄 악한 자들이 막 그냥 온 나라를 이게 뒤집어 엎습니까 이게. 예. 자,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로 더 강력하게 벌어 이어 법대로 통치를 하셨어야 하는데 이 박근혜 대통령 정말로 이게 대강들을 만나가지고 말이야, 이 불법 악한 범죄 악한 자들이 막 판을 쳐가지고 아주 이게 그의 탄핵할 죄가 없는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어요. 자, 그 욕심 많은 악한 자들이 막 자기들끼리 해먹으려고 말이야, 예, 정말 탄핵을 시키고, 예, 촛불 집회, 촛불 집회. 자, 그게 바로 정말 이게 정권 뺏는 거죠. 예? 불법으로 뺏는 거예요. 불법으로 뺏어. 불법으로 정권을 뺏은 거예요. 불법 정권 뺏고 말이야. 너희 박근혜 대통령이 <laughs> 참, 예? 왜 죄가 없는 분을 말이야 죄를 뒤집어 써갖고, 예? 구속까지 시킨 거예요. <laughs> 지금 저거 이게 정말로 대조적입니다. 대조적이요. 예, 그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대통령이 탄핵할 죄도 아닌데 탄핵을 했고, 너 구속할 죄가 아닌데 구속을 했고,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조광호 대조적이요. 그런데 이게, 예, 그래서 정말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됐어요. 나라가 엉망진창이 됐어요. 예, 그러면 어쩌나 나라가 좀 어쩌나 바로 새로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더욱 대조적이죠. 아, 이게 이 문흥수 씨, 이게 이 문흥수 씨가 이게 목사 겸 변호사입니다. 목사 겸 변호사인데 이렇게, 아, 이게 목사 변호사인데 이게 좀 어느 정도 이 목사하고 변호사면 또 양심을 좀 있어야죠. 또 이 목사 양심도 있어야 하고, 또 목사 변호사인데 좀 부끄러운 것도 알아야 하고, 아, 이게 어느 정도 그 정도는 태어난데, 아, 이 양반은 뭐 이게 양심도 이게 없는 사람 같고 말이야. 너 뭐야? 아, 부끄러운 정도 모르고 말이야. 근데 이 변호사가 왜 이렇게 법을 안 지킵니까? 변호사가 왜 이렇게 법을 안 지켜? 예? 왜 변호사가 막, 아, 뭐, 무법천지냐고? 예? 예? 문흥수 씨, 당신 왜 변호사가 이렇게 무법천지야? 예? 예? 살인미수 방화범들 문흥수 목사, 홍인계 형사, 성경의 형사, 문희아 씨 구속하라. 반드시 구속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문흥수 씨, 당신 정말 이게 목사잖아. 목사인데 이 목사로서 어느 정도, 예, 이전이 양심이 있어야 하고 목사도 행동 바로 해요. 그러니 당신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 문흥수 씨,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고 목사의 이름을 더럽히지 마. 예? 왜 그래? 예? 왜 목사의 이름을 더럽히냐고? 예? 예? 왜 목사의 이름을 더럽혀? 예? 그리고 여태까지 당신 법을 안 지켰는데, 아, 이제까지 범죄한 것이 적어서 계속 범죄를 하는 거야? 예? 이제까지 당신 범죄를 얼마나 했어? 그래서 계속 범죄를 하는 거야? 지금 당신 최하 구속이 네 번이라도 이 구속될 죄를 졌어요. 문흥수 씨. 예. 문흥수 씨 구속이 4번 될 정도로 이게 구속됐어요. 2019년도 11월 26일 날 이건표 씨와 그 장애자, 예? 김두한 씨가 살인했나 했잖아. 그것만 해도 구속이 돼요. 그때만 구속이 되었어도 더 범죄를 안 했건데, 아, 그때도 이게 어디에 구속을 안 시키는 거예요. 살인자를 구속을 안 시키는 거예요. 그 얼마나 말했는데 구속을 안 시키는 거예요. 네, 그때도 구속이 한번 돼야 할 거고, 그러고 또 당신이 사기죄, 사문서위조 동행사죄, 사문서위조죄, 또 청탁죄, 협박죄, 예, 예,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죄, <laughs> 그 몇 년을 하고 있잖아. 예? 사람 인권 침해를 하고, 그것만 해도 또 구속이 한번 돼야 하고, 두 번 돼야죠. 그러고 2월 6일 날 살인미수 방화를 했어요. 아, 그것도 구속돼야 하고, 세 번 돼야죠. 그리고 또 구속돼야 하는데 안 돼가지고 6월 12일 날 살인미수 했지. 예? 예. 살인미수, 그것도 구속이 돼야 하잖아. 그리고 그 뒤로, 예, 그 네 번은 될 죄를 폈는데 안 되기 위해서. 그 뒤로 이 당신은 계속 청탁하고 말이야.
계속 이 안에 청탁하고 또 사람의 핸드폰을, 예? 도청감사, 원격제어, 예, 유튜브까지 말이야 다 해싸고 말이야. 예? 아주 죄가 적게져 갖고 계속 하는 거야. 예? 죄를 계속 계속 죄를 짓느냐고. 예. 그러므로 당신이 이제 변호사니까 좀 여기는 법대로 사건 처리를 해요. 이제까지 막 무법천지를 했는데 법대로 해요. 자, 법대로 이제 사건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이제는 불법 그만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불법 그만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우리 예수로 예수를 알아야 하고 그래야 생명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예수님을 알고 믿고 영접하고 순종하고 영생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을 알아야지만은 또 이 그 반대 마귀도 알아야 해. 마귀를 알아야 속질 않아요. 그러면서 이 마귀에게 속으면은 속인 마귀나 속은 자나 같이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벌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마귀를 알아서 마귀를 물리치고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지 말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귀가 이 많은 사람 속이죠. 그러니까 마귀는 자기가 속았고 남을 속이는 자입니다. 또 이 지옥에 가도 자기만 지옥에 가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데리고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이 마귀. 그러면 이 마귀한테 속든지 지든지 마귀 시키는 대로면은 그거는 망하는 것입니다. 그건 망하는 것이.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 마귀를 알면은 공산당의 속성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공산당 공산주의자들하고 마귀하고 별 틀린 것이 별로 없어요. 예? 아주 이게 마귀 역사지요. 공산주의자들에게 하나님이 없다고 하고 말이요. 유물로 사상. 그게 마귀 역사지, 유물로 사상. 예. 그래서 이 마귀를 알면 공산주의를 알 수 있어요. 망하는 거예요, 영주 망하는 거예요.
영육간에 방하는 거야. 공산주의 영육간에 방하는 거야. 저기 자유민주주의 가운데서 거기서 또 그거 다 된 것이 아니죠. 자유민 공산주의는 예수님 못 믿게 하잖아요. 제대로 못 믿게 하잖아. 제대로 못 믿게 해요. 공산주의는 예수를 제대로 못 믿게 하잖아요. 믿을 수가 없죠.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가운데서 예수님을 잘 믿어야 영생을 받게 되는 거, 영생을 받고 생명의 부활해서 천국에 가는 거죠. 천국에 가는 거요. 예, 그러니까 이 자유민주주의, 그래서 여러분들 공산주의 밑에서 공무원 하면은 그냥 지옥입니다. 공무원들 정신 차려. 공산주의 밑에서 공무원 생활하나 자유민주 공무원 똑같이 하는데 더 그냥 지옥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들이요, 이 공산주의를 막아야 해요. 정신 차려. 이 공산주의를 막아야 합니다. 이 공산주의를, 이 마귀를 알면 공산주의를 아는데 이 마귀가 욕심쟁이잖아요. 아, 이 마귀가 욕심쟁이요. 그 거짓말쟁이요. 살인자요. 나쁜 거 다 가지고 있어요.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요. 이 공산주의는 욕심쟁이요, 욕심쟁이. 위에 그 지도자부터 이 독재자부터 살인마 독재자부터 욕심쟁이야. 욕심쟁이요. 근데 거짓말쟁이야. 거짓말 빼면 할 말이 없어. 거짓말쟁이. 거짓말이. 너희 공산주의자들은 인권과 사람의 생명을 중요시를 안 해요. 그냥 죽이는 거야. 그냥 죽이는 거야. 그냥 제대로 말 안 듣으면 그냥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산주의 스탈린이나 모택동이나 이 공산주의 김일성이나 사람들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예, 김일성이 전쟁 일으켜서 얼마나 사람을 죽겠어요. 이 사람을 죽이는 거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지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살인자는 똑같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귀에게 속지 마세요. 마귀에게 속지 마라. 마귀에게 속지 말고 우리 예수님을 본받고 닮아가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본받고 닮아가. 우리 예수님의 예수님 본받고 닮아가요. 예수님은 욕심이 없지요. 욕심이 없어도 그분이 영생하시는 분이고 또 욕심이 없어도 많은 사람을 살려요. 영원히 살려. 영원히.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며 섬기라고 자기 목숨까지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 그래서 살리잖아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막 그 피로 죄사함 받게 하고, 예, 구원하는 거예요. 그 영원한 왕이시여, 영원한, 예, 영원한 왕이시고 살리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거짓말을 못하시고, 거짓말을 못하시고, 거짓말 아예 거짓말을 못하세요. 진짜만 말씀하셔. 공산주의는 거짓말, 선도 거짓. 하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진리만 말씀하시고, 또 우리 예수님은 남을 속이지 아니야. 속이질 않아요. 속이지 않아요. 속이지 않고 우리 예수님은 영원히 살려. 영육간에 영원히 살려주신 분이야. 영원히 살려. 영원히 살려 살려주시는 분이야. 병도 고쳐주시고 또 살려주시는 분이야. 죄도 사하여 주시고 영원히 살려. 그러나 이 마귀는 아주 영육간에 죽이는 거야. 마귀는. 마귀 영육간에 죽이는 거야. 마귀는 영육간에 이 마귀를 잘 섬겨도 그놈은 막 어느 때 죽이는 거요. 마귀를 잘 섬겨도 죽이는 거요. 이건 마귀는, 예? 마귀를 평생에 섬겨도 이놈은 지옥에 끌고 가는 거예요. 이게 마귀를 영혼이 나쁜 놈이냐고요. 이게 여러분들이 마귀에게 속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귀에게 속지 말고 정말 우리 예수를 믿고 영접 순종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지금 이 대한민국이 문재인 대한민국이 어쩌거나 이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가 전부는 아니죠. 막 우리가 예수를 믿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해야지. 자유민주주의를 해야지. 예수 믿기 자유민주주의를 해야죠. 자유민주주의를 해야 하고. 아, 이렇게 우리가 이게 지금 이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불법 범죄 악이 막 판을 칩니까? 왜 악을 판을 쳐? 국회에서도 이게 불법하는 놈들이 판치고 말이야. 국회 불법이 이 범죄 악한 놈들이 판치고. 아, 이게 다 이게 나라도 막 그렇고 말이야. 그래요. 예, 그런데 어쩌거나 이게 4.15 부정선거도 이게 제대로 밝혀야 하고, 또 국민의힘당의 선거는 공명정당하게 해야지. 공명정당하게 선거를 해야지. 후보, 대통령 후보도 공명정당하게 해야지. 왜 정말로 이 정말로 이 부정합니까? 불법합니까? 근데 지금 황교안 전 대표가 잘 싸우고 있더라고요. 아, 우리 황교안 대표님 <laughs> 잘 싸우고 있더라고. 예, 싸우시고 그 대통령 후보를 공명정당하게 해야 한다고. 한 점의 의혹 없이 해야 한다고요. 예, 그러세요 하고 4.15 부정선거도 해야 하고 그게 다 정말 이게 이들이 이놈의 욕심 많은 놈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기 위해서 그래. 다 빨갱이지, 저게. 예, 빨갱이지. 그리고 또 이게 부정선거는 큰 도적입니다. 부정 큰 도적인데, 어이 도둑놈 한 놈이나 도둑질 하고도 안 했다고 하는 놈이 이게, 예, 뭐 이게 지금, 예, 왜 이렇게 판을 쳐요? 이준석이, 야, 인마 젊은 놈이 인생을 그렇게 살면 안 돼. 이준석이 자식아, 나이도 얼마 안 먹은 놈이 왜 그런 도둑질만 배웠냐? 예? 예? 나이도 얼마 안 먹은 것이 아니라, 예? 정말이 정의가 있어야 하고, 예? 아이, 그래야지 이놈의 새끼가 누구한테 아부해갖고 그냥, 예? 그런 것만 배웠어, 이준석이. 이 자식아, 젊은 놈이 이게, 예? 그런 정신 갖고 사냐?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 제대로 해. 야, 인마 대표를 안 하면 아니지. 왜 인마 이렇게, 예? 불법 거지한테 인마 아부하고 그래. 예. 아, 이게 우리, 이게 어쩌거나 이게 나라도 좀 좋은 나라가 돼야겠습니다. 나라도 좋은 나라가 돼야지. 지금 어쩌거나 이게 불법 범죄 악이 지금 판치고 있어요. 불법 범죄 악이 판치고 있는데 빨리 하루속히 잡혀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 깨어나셔. 국민이 한국교회 목사님들과 국민 여러분들이 다 깨어나야겠습니다. 깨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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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요. 어쩌면 우리 정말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제대로 살아야죠. 예, 제대로 살고 말이야. 정말 우리 예수님도 잘 믿고 살아야죠. 예, 살아야죠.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도 깨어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하나님 배반하지 말고 정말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고 목사님들 절대로 이 종북 좌파는 되지 마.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거야. 종북 좌파면 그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거야. 왜 글로 가? 예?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사람으로 가야지 왜 종북 좌파로 가냐고. 예? 목사들 정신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정말 이 목사들 정신 못 차려갖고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예, 회개하고 정신 차려야. 예? 목사들 정신 차려. 예, 목사님도 아주 천국 갈 수 있도록 한번 예수님을 믿어봐. 목사들이야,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어봐. 천국에 갈 수 있는 게 믿으면 제대로 된 거야. 예? 성도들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를 믿읍시다. 우리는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를 믿읍시다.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생명의 부활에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세마포 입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믿읍시다. 예, 우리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수록 예수님을 믿읍시다. 믿으자고. 그래서 정말 그래서 오늘 목사들 이 나라가 공산주의 되면 순교할 각오를 하고 막아내요. 알죠? 목사들이 이 나라가 공산주의 되면 순교할 각오로 막고, 아, 순교를 하지 뭐. 예? 이 공산주의 밑에서 사는 것보다 순교하는 게 낫잖아. 예? 안 그래요? 아, 공산주의 밑에서 그냥 그놈들 잘한다고 하고 사는 것보다는 깨끗하게 순교하고 가는 게 낫잖아요. 그런 마음 가지고 나라를 세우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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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감사. 또 이거 내가 두 번째 찍는 거예요. 내가 이게 문흥수 씨한테 찔리는 말을 했더니 아, 이걸 껐더라고. 예? 야, 그러니까 문흥수 막 내가 틀렸어? 예? 아, 문흥수 네가 목사고 변호사면 양심도 있어야 하고 법도 지켜야 하고, 예? 목사 이름 가지고 네가 하나님 욕먹이 하나님을 이름을 더럽히면 돼? 응? 하나님을 이름을 더럽히면 돼? 그리고 또 목사 이름을 더럽히면 돼? 안 되지. 정신 차리고 빨리 너 가서 회개 좀 해. 회개가 쉬운 게 아니야. 예? 너 청탁 범죄 좀 그만해. 범죄 좀 그만해라, 문흥수. 범죄 좀 그만해. 범죄 좀 그만. 반성도 검도 범죄 그만하고 말했습니다. 감사해, 감사. 감사합니다. 이거로 마치겠습니다.
귀한 제물
감사합니다.
되겠어요.
하나 명.
하나님 이제 못 바쳐 당신 제단 쌓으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화 내리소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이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주 예수 나의 동산 내 맘속에 동력하는 아침 햇살 가득 안고 피어나는 안개 같아 그 안에서 이 생명도 맑은 영혼
영혼 되겠어요.
되겠어요. 오 하나님, 이 영혼 바쳐 당신 제단 향내리니 은혜로운 사랑으로 하늘 평화 내리소서.
하나님 영나서 감사합니다.